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법무법인 센트럴 법무법인의 전세경 변호사님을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본인 혼자서 하는 것보다 또 이제 전문가신 또 변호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이 방송을 이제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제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는 근저당에 대해서 이제 그 방송을 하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공매에서 이제 그 등기부에 가장 먼저 등기되어 있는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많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변호사님이 뭐 당연히 뭐 잘 아시겠지만,
국밥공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잘 모릅니다. 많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이게 무슨 말씀을, 우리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지역주택이 문제가 많죠.
네, 부탁드립니다.
거의 지역주택의 전문 변호사고요. 또 요즘에는 또 조상 땅 찾기 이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전문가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모시고, 그리고 앞으로는 방송을 이제 계속 이제 시간 나는 대로 같이 할 것이고, 여러분한테도 지역주택 조합하고 또 이게 그 조상 땅 찾기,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재판할 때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많이 주실 겁니다. 오늘 지금은 이제 보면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고 해서 제가 위주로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이제 참여해서 이제 저를 도와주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배우러 왔습니다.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무슨 말씀? 자, 요번에 근저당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좀 판서를 해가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보면 이 좀 전 시간에 이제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잔재가 남아있죠. 이 부분은 제가 지우고, 이렇게 인터넷 방송을 하시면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고 막 해서,
이거 생방송입니까?
네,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아, 영광입니다. 생방송에도 다 출연하고.
오늘 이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되다 보니까 제가 판서를 하다 보니까 우리 전세계 변호사님이 좀 작게 보이시죠? 이거는 제가 이제 판서를 해보죠. 근저당에 대해서 우리가 이 근저당권, 보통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출을 할 때, 금융의 대출을 받을 때 근저당 설정하고 이 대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등기부에 등기된 채권으로 이렇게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다면 우선변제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우선변제권 같은 경우에서 우리가 피담보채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근저당이 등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피담보채권이 우리가 주물 내지 주된 권리라고 하죠.
음,
이 근저당권은 종물 내지 종된 권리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종된 권리. 이 말은 뭐냐면 이 부종성이 성립, 부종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부종성. 이거를 부종성.
이 주물하고 종물, 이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는 게 우리 민법 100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듯이 그 경매를 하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근저당권은 등기부에 등기돼 있는데 채권이 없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 보면 말소기준권이 분명히 있는데 말소기준권리가 2015년 1월 10일 날 분명히 근저당이 국민은행에서 근저당이 설정이 된 채권 최고액 3,600만 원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이 근저당권이 채권이 있다 그러면 있고, 그 다음에 2015년 2월 10일 날 갑임차인이 전입하고 전입 확정일자를 갖췄다 하면 이 임차인이 미배당금이 생기지 이 발생해도 이제 그 소멸되지만, 이런 경우라면 채권이 벌써 2, 3년 됐고 금액이 작으면 임차인이 들어가면서 이제 변제가 됐고 채권이 없고 그 등기부만 남아있는 거죠. 이럴 때에는 피담보 채권이 영원이 될 수가 있어요. 영원이 주인이 주물이 영원이니까 종물은 당연히 따라서 함께 소멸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럴 때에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 없고 이 사람은 대항력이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그러면 이런 부정성은 언제 어떻게 설명하냐.
음,
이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부정성이 성립 하지 않습니다. 언제 이렇게 부정성은 성립하지만 이러한 부정성이 확정적으로 성립하려면 언제냐. 그래서 우리가 이 근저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예를 들어서 5월 1일 날 갑 근저당이 있고 6월 1일 날 을 근저당이 있고 7월 1일 날 병 근저당이 있고, 그리고 이렇다 그러는데 이 7월 1일 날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다. 그러면 이 7월 1일 날 신청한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은 확정이 되는 겁니다. 경매를 신청할 때 채권을 확정시키지 않으면 이미 경매를 신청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경매를 신청한 사람은 경매를 신청하기 전까지 근저당권은 부정성에 외이죠. 언제든지 원금과 이자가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경매를 신청하면 채권 원금과 원금이 확정이 되는 거죠. 그 이전까지 이자도 다 그렇고 이 사람은 배당기일까지 지연이자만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이 갑 5월 1일에 설정한 갑근저당이나 을근저당 같은 경우는 부정성의 외입니다. 언제까지 이 사람은 부정성의 외가 성립다, 부정성이 확정적으로 부정성이 성립되냐? 낙찰자가 잔금 납부할 때까지.
음,
그리고 낙찰자가 잔금을 납부하고 이후에 배당기일까지 지연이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정성이 이 저당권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죠? 저당권은 부정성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대출 받을 때마다 채권이 확정이 되고 추가로 대출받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하나 보면 저당권이 등기가 돼 있더라도 추가로 대출받았고 소멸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근저당권은 마이너스 통장 같이 언제든지 대출받았다가 갚고 근저당이 있으면 또 대출받고 그래도 최초의 근저당 설정대로 우선 변제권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부정성이라는 거는 피담보 채권하고 근저당권이 성립되려 그러면 한번 피담보 채권을 근저당권이 확정적으로 지켜야 되는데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걸 부정성이 외에다가 부정성이 성립하는 시기는 경매 신청자는 경매 신청 당시, 경매를 신청하니 다른 근저당권자는 그 배당기일까지, 이제 그 낙찰자가 자금 납부할 때까지 부정 성립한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냐면 근저당권 같은 경우 그렇게 보고요. 또 우리 여러분이 또 알아셔야 될 건 제가 이제 보면 방송 시간이니까 이제 대충 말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근저당권자 같은 경우는 채권 최고액을 초과되는 경우만큼은 채권 최고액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권을 갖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 근저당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알아야 될 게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채권 최고액 액 범위 내에서만 우선 변제권이 있죠. 그러나 이렇게 보면 간혹 보면 1순위 근저당권자가 5월 1일 날 설정된 국민은행이 채권 최고액이 이제 그 7억 2천만 원, 원금 6억에다가 120% 잡아서 7억 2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했다고 한데 했는데 그 후에 6월 1일 날 뭐 신한은행이 경매를 신청해서 경매를 신청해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그 이것이 9억에 매각이 됐다. 신한은행은 3억이다. 3억. 이랬을 때 이 국민은행이 채권 최고를 넘어가지고 실제 이자까지 합치니까 7억 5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랬을 때 이 배당에서는 국민은행이 7억 2천 원까지만 1순위고 나머지는 신한은행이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신한은행이 없고 국민은행이 경매를 신청했다든가 또는 다른 채권자의 경매를 신청해가지고 누가 가져가냐. 9억에 매각돼서 1억 8천만 원에 대해서 채무자가 가져가든지 또는 제3 취득자 가져가 이럴 때에는 채무자가 가져가는 경우라고 하면 이 배당잉여금에 대해서 채권 최고를 초과되는 이 3천만 원을 이 채무자에게 지급할 것이 아니라 이 국민은행 근저당권자가 배당해 주라는 거죠. 이런 원리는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국민은행에 채권 최고액이 7억 2천입니다. 이자가 초과돼가지고 7억 5천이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근저당을 말소해달라면 어떻게 하냐. 초과된 금액 이자에 대해서 먼저 내라. 그리고 채권 최고액 이자 내라. 원금 내라. 이런 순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7억 5천을 낸다 그러면 먼저 상환되는 게 초과되는 3천만 원 먼저 초과되고 채권 최고액에 대한 이자, 그 다음에 원금이 상환되다 보니까 그러한 법리에서 배당도 이러한 법리에 의해서 된다. 또 여러분이 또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이번에 뭐냐면 저당권에 대해서 우선변제권은 어디에 미치느냐 이 부분이 또 있죠. 저당권의 우선변제권은 종물하고 부합물에도 그 효력이 그대로 미쳤다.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지 않더라도 그 부동산의 부합물, 종물, 또 근저당권이 설정이 되어 있는 건물, 부동산의 부합물, 종물에도 그대로 미친다. 그래가지고 부합물, 종물이 뭐냐? 여러분이 이제 보면 이와 같이 이제 보면 그 토지도 있고 주택이 있는 거죠. 주택. 이 주택이 있는데 이런 주택 또는 이게 상가 건물일 수도 있고 건물이 있을 때 여기에 근저당이 설정이 되고 여기에도 근저당 설정이 토지와 건물 전체가 일괄 경매가 들어간다면 여기에 그 우물이라든가 또는 정원수 또는 정원석이 있을 수가 있죠.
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다 별도 독립해서 부동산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는 다 여기에 종물이 됩니다. 그러나 이게 부합물은 뭐냐? 이 부동산에 부착돼서 증축된 거 말하죠. 증축된 게 외부로 해서 독립적인 부동산을 하지 않고 내부 계단을 통해서 움직인다 그러면 이거는 종물, 뭐지, 부합물에 해당이죠. 부합물, 종물은 따로 떨어져 있지만 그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종물은 부합물은 부착돼 있는 거, 종물은 따로 되는 거. 그래서 이게 여기에 건물에 있는 가건물 붙여 있다. 이거는 부합물이 되죠. 그러나 떨어져서 여기 부합물이 있다. 이거는 종물이 되죠. 이렇게 부합물, 종물에도 효력을 미친다. 이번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근저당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보면 이 근저당 같은 경우 이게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 정도를 이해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서 물론 당연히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아유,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러면 근저당권의 우선순위를 정할 때 어떻게 하냐, 이거는 제 책을 갖고 한번 좀 찾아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 부분이 만약 소유자가 채무자일 때는 채권 최고액이 초과되는 금액이 있다고 하더라도 채무자가 배당할 때는 채무자에게 주지 말고 근저당권 채권 체계 주례는 대법원 2008-4001 판결 내용이고요. 그러나 채권 최고액이 초과되고 제3취득자나 물상보증이라든가 또는 다른 채권자가 있을 때에는 채권 초과에 대해서 별도로 채권 보존 조치를 하지 않고 했을 때에는 이 사람들한테 지급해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자, 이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거는 이렇게 종물 또는 부합물에도 미친다. 이런 얘기가 이제 부합물은 민법 255조, 종물은 민법 100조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근저당권과 다른 채권과의 우선순위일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제가 보면 이와 같이 특별우선 채권, <clears throat> 이것도 간단히 제가 한번 설명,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특별우선 채권, 1순위가 필요비, 유익비, 그리고 2순위가 최우선 변제금, 그리고 3순위가 당해세라고 하는 건 뭐 좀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필요비, 유익비 상환 청구권, 이거는 최우선 변제금, 이 부분하고 이거와 이 그 비교되는 게 일반 우선 변제권이죠. 일반 우선 변제권. 이 우선 변제권이 보면 그 저당권 무채권. 이 저당권 무채권은 뭐 근저당, 담보가등기, 뭐 전세권 또는 임차인의 확정일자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조세채권, 공과금, 임금채권. 그 다음에 일반 채권으로 일반 채권도 있을 수가 있죠. 일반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 가압류, 강제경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때 이 근저당 같은 건 일반 우선 채권으로 해가지고 이 특별우선 채권보다는 항상 후순위가 되는 거죠. 이거를 빼놓고 해서 항상 이런 근저당이 있다면 이렇게 1순위, 2순위, 3순위 해당되는 특별 필요비, 유익비, 최우선 변제, 당해세를 먼저 배당하고, 그리고 일반 우선 채권 간에는 근저당권이 등기 날짜하고 조세채권이 법정기일, 공과금이 납부기한, 임금채권 이 순위로 해가지고 순위 등 배당을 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번 이런 경우를 한번 사례를 갖고 한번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와 같이 이제 이런 상태가 있다면 시청자 여러분은 못 보셨네. <laughs> 이렇게 보다면 이렇게 이제 그 등기부에 있는 거하고 이 그 임차인 내역이 있을 때 이럴 때에는 특별우선채권 1순위로 필요미비입, 2순위로 최우선변, 임차인이 최우선변제 또는 임금 최우선변제, 그리고 3순위는 당해세. 그 다음에부터는 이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는 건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는 우선순위, 그리고 임차인 같은 경우는 그 확정일자 우선변제권 갖고 배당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근저당권의 등기부에 등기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